자, 써니토익입니다. 매월 한 일곱 문제 정도는 출제되는, 예, 일곱 문제, 여덟 문제 정도는 출제되는 품사 찾기에 관한 내용 어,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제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이고요. 음, 자, 명사, 예, 동사, 형용사, 부사에서 이제 명사 자리냐, 형용사 자리냐, 부사 자리냐를 선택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예, 팔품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팔품사는 네 가지가 있죠. 명동형부하고 명사를 대신해주는 대명사, 그리고 연결어로서 접속사, 전치사. 이 별표 세 개는 굉장히 출제가 잘 된다라는 겁니다. 명동형부는 일곱 문제, 최소한 일곱 문제 이상은 삼십 문제 중에서 나오고요. 접속사, 전치사 합해서 최소한 다섯 문제 이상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명동형부하고 접속사, 전치사만 따져도 거의 절반에 가까운 예, 문법 문제가 출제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탄사는 출제가 되지 않고요. 문장 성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문장 성분은 최, 어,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나눠 놓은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는 필수 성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식어는 보조 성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문장 성분, 예, 가장 문장 성분을 가지고 이제 형식을 나누는데 형식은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이때 문장 성분과 비교했을 때는 문장 성분 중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주동목보가 필수 성분으로 문, 어, 형식을 구분하는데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형식은 어, 일 형식부터 오 형식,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예, 그 다음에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그 다음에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삼 형식부터는 목적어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 형식은 목적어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들어가서 누구누구에게 뭐뭐 을을, 자, 이렇게 되겠고요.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래서 보어도 필수 성분이 되는 거고요. 보충해주는 보어도 필수 성분이 되는 거고, 이 형식하고 오 형식에서 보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문장 구조를 가지고 품사를 묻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 명사가 올 수가 있는 게 주어 자리, 주어 자리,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도 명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 삼 형식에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올 수가 있고요. 사형식에 주어 자리, 명사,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올 수가 있는 거고요. 오형식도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그래서 주목보 자리에 명사, 품사가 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예, 명사도 수식어, 부사도 수식어, 형용사는 서술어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사도 서술어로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명사가 보어로 올 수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예, 비동사, 이것도 이형식 동사로 봅니다. 그래서 이형식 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로서 명사나 형용사가 보어 자리로 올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 다음에 서술어라고 하는 거는 꼭 동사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형용사도 서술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비동사와 함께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음, 명사 자리가 올 수가 있는 거, 예, 형태 문제. 예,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올 수가 있고요. 관사 뒤에 명사를 선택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별표 하나는 정답 자리라는 거고요. 별표 두 개는 단서가 되는 부분이라는 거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리고 관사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명사 이렇게 옵니다. 예, 명사 정답 자리 앞에 형용사가 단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 관사, 부사, 관사 다음에 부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형용사, 명사 이런 구조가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관사, 부사, 형용사 다음에 명사 자리 예, 문제 나올 수가 있겠고요. Very important. 그 다음에 명사 자리. 그 다음에 관사, 명사, of. 예, 전치사와 관사 사이에 명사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가끔씩 관사 다음에 복합명사, 예, 앞에 명사고 뒤에 명사고 이렇게 어, 복합명사 자리를 묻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형용사 어, 자리입니다. 형용사는 보어 역할로도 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를 수식해주는 수식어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보어 자리로 갈 때는 이형식 구조, 이형식이나 삼형식 문장 구조에서 주어, 동사, 보어 자리, 이 자리에 뭐가 온다고요? 형용사가 보어 자리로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이형식 동사가 어떤 동사인지를 알아주셔야 되겠죠. 예, 외워야 됩니다. look이라는 동사, remain이라는 동사, seem이라는 동사, 뭐 그 외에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stay라는 동사도 있고요. 뭐뭐인 상태로 남다. 그래서 이런 동사 다음에는 무조건 동사 다음에는 부사가 오는 게 아니라 이런 동사들은 특성상 뒤에 형용사가 보어 자리로 온다라는 거. Look happy, remains silent, seem, similar, 예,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비, 어, 이형식 동사의 대표적인 동사 비동사 is, are, was, were 예, 이런 비동사 다음에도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라는 거. 어떤 역할로서요? 보충해주는 보어 역할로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예, 이런 구조가 오형식인데요. 이때도 외워주셔야 될 게 아, 여기 이 자리가 이제 정답 자리라고 하면은 앞에 동사가 오형식 동사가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뭐 오형식 동사도 많이 나오지만은요. 뭐 사역 동사부터 해가지고요. have, make, let 예, 이런 사역 동사까지 포함해서 오형식 동사 find가 생각하다라는 의미로, 찾다라는 의미 말고 생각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deem이라는 동사도 생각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it, 뭐 가주어, 가목적어, 그 다음에 형용사 자리를 묻는 문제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다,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동사 부분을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형용사 보어 자리를 정답으로 선택할 때는 앞에 동사가 이형식 동사인지 오형식 동사인지를 잘 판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은 보어 역할, 이형식 동사 뒤에 보어 자리, 오형식 동사 다음에 목적어 보어 자리로 형용사가 정답으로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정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정답인데 단서가 되는 것은 뒤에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꾸며줄 때 어울려서 형용사를 선택하는 문제. 그리고 형용사가 또 부사의 또 수식을 받을 수가 있겠죠. Very important 앞에 부사와 어울려서 very important 이렇게도 갈 수가 있겠고요. 예, 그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로 형용사. 물론 여기서는 형용사가 수식어 역할이 아니라 서술어로 써준 겁니다. 그래서 and를 기준으로 해서 어, 뒤에가 형용사인 이유가 앞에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병렬 구조로서 형용사를 선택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품사 찾기 문제 별표 다섯 개 가장 중요합니다. 최소 일곱 문제, 매월 일곱 문제 파트 오에서 출제가 되니까요. 예, 이렇게 예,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명사 자리는, 명사 품사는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 올 수가 있다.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 관사 뒤에 올 수 있다. 전치사와 전치사 사이에 명사가 올 수가 있다. 형용사 품사는 보어나 수식어 역할을 합니다. 보어일 경우에는 이형식 동사와 오형식 동사, 그 뒤에 형용사 보어가 붙습니다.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보어가 붙습니다. 수식어로 쓸 수가 있는데 그때는 뒤에 명사가 와서 명사를 꾸며주거나 앞에 부사가 와서 부사의 수식을 받거나 예, 이런 식으로 수식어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품사 찾기 문제 중에서 가장 출제가 많이 되는 것은 부사입니다. 최소한 세 문제 이상은 출제가 되고요. 예, 부사는 주어 자리 못 온다, 목적어 자리 못 온다, 보어 자리 못 온다 이렇게 생각을 일단은 해주시고요. 예, 수식어로서 부사입니다. 아, 부사는 주어와 동사 사이에 와서 동사를 꾸며줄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면은 그 뒤에서 이렇게 동사를 꾸며줄 수도 있겠고요. 잘 먹다. 부사는 또 부사를 수식을 해줍니다. Very well. 예, 그래서 매우 잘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부사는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Very good. 그래서 뒤에 형용사를 어, 형용사를 보고 부사를 선택하는 문제. 예, 이렇게요. 뒤에 또 어, 앞에 부사가 나와서 그 다음에 그 다음 부사를 수식해 주, 어, 그 다음 부사가 수식을 받는 형태로요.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부사가 문장 맨 앞에 와서 예, 보통 쉼표를 하나 달고요. 부사 다음에 바로 쉼, 쉼표가 오고 주어 동사 형태가 와서 이렇게 전체 뒤에 있는 문장의 전체 느낌을 부사 하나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Hopefully 희망적으로 저는 그곳에 가고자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매월 출제가 어, 되는 품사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